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두산애너빌리티 분석하겠습니다. 금요일 다시 한번 약보합으로 마감을 하면서 박스권 탈출이 쉽지 않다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을 강조했듯이 두산애너빌리티의 주가는 장기 우상향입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단지 지금 수급에서 큰 손들이 주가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계기만 생기게 된다면 언제든지 주가는 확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태라고 판단이 됩니다. 최근 큰 손들의 매매하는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 외국인들과 기관은 여전히 3, 4일간 연속 매도를 하다가 다시 매수세로 돌아서긴 했습니다. 다만 금요일에는 또 다시 한번 매도를 하면서 살짝 긴장감을 주고 있긴 하죠. 그래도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연기금의 매수세인데 연기금은 4일 연속으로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연기금의 경우에는 장기 상승 기조에 있는 종목에 대해서 금액대별로 매수를 쭉 하고 하락 기조에 들어서면 그때부터 바로 연속 매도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추세 추정 매매를 하는 게 연기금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쭉 매도만 해오다가 4일 동안 매수를 했다는 이 부분, 이거는 다시 상승 기조로 돌아섰다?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한 달간 계속해서 매도만 했던 것 같은 외국인들이었지만, 사실은 보유비중에서는 전혀 차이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평폭의 매도가 있었던 지난 12일부터 지금까지 보유 비중이 한0.5% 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비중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잘 해주고 다시 상승할 때큰 수익을 노리고 있습니다. 만약 강하게 하락을 시키려고 했다면 최소한 매일 1, 2%씩은 빠져야 되고 그렇게 햄물 시장에서 강한 매도를 하면서 공매도도 함께 치고 그런 식으로 주가를 하방으로 압력하는 게 수치로서 보여줘야 되는데 공매도를 보면 은 그런 움직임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8월 14일날 마지막이 5%까지 올라가던 이후에 꾸준하게 많아야 3% 적게는 0% 때까지 내려오면서 하방 압력에 대한 수치가 전혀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딱 봐도 주가를 끌고 내려가려는 매매는 전혀 없는 상황으로 판단이 되시죠? 말 그대로 지금의 딱 주가 형태처럼 우행보로 끌고 가다가 계기가 생기면은 강한 매집이 들어오면서 급등시키겠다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큰 손들의 수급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더 이상 주가를 안 떨어지게 관리만 정말 잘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 7월부터 지금까지 어떻게든 6만원 위에서 주가를 잘 형성시키면서 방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세력들이 다시 한번 강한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게밖에 볼수 없는 게 현재 이 주가가 어떻든 간에 도산 애너빌리티의 상승 이유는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죠. 현수원이 주축이 된 팀코리아가 핵심 주체로 참여하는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리모델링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총 사업비가 무려 거의 3조원에 투입되는 이번 사업은 30년 운영 허가 기간이 끝난 체르나보다 1호기의 원자로 설비와 발전용 터빈 설비를 통째로 드러내 새것으로 교체를 하고 장사성 폐기물 저장시설 등 여러 인프라 시설을 새로 짓는 대대적인 개보수 공사입니다. 공사 규모가 거의 신규 원전을 짓는 것과 다르지가 않을 정도로 엄청 큰 사업입니다. 한수원은 해외의두개 업체와 컨소시엄을 결성해서 이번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그 중에서 한수원은 원자로에 들어가는 주기기와 보조기기 교체 등 시공 전반과 방사성 폐기물 저장 시설 등 여타 인프라 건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사업비 중에 한수원 계약의 몫은 1조 2천억 원이 넘어갑니다. 특히 시공 설비 공급하는 업체가 부산 엔너빌리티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1차 운영허가 기간이 만료된 원전을 개보수를 한 뒤에 안전성 검증을 전제로 운영 기간을 늘리는 원전의 계속 운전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국내 원전 업계에서는 첫 해외 원전 리모델링 공사 수주를 계기로 해서 관련 사업에 추가 진출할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전략적으로 선제 투자한 미국 SMR 기업들의 가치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정 생태계 재편 속에서 투자 수익과 사업 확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테네시 벨리 당국의 뉴스케일 파워의 SMR 6기가와트 배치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도상 애너빌리티의 뉴스케일 파워에 대한 1억 달러 지분 투자와 공급 파트너로서의 입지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도상 애너빌리티는 초기 투자 이후의 지분 전량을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현재 뉴스케일의 2대 주주 지위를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뉴스케일과 전략적 협력 관계 속에서 미국 및 세계 시장에서 SMR 주요 기자재를 공급할 수 있게 된 거죠 특히 뉴스케일이 이번에 TBA로부터 SMR-72 모듈을 수주를 하면서 조사 에너빌리티는 주기기 공급 파트너이기 때문에 대형 원전 24기 분량에 해당되는 수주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거기다가 조사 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 뿐만이 아니라 온 가스로용 SMR을 개발 중인 X에너지에도 지분 투자를 단행을 해서 다양한 SMR 기술 포트폴리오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SMR은 기존 대형 원전 대비 안전성, 건설 기간, 유연성 측면에서 장점이 부각이 되면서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핵심 전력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국 기업들은 단순 지분 투자에 그치지 않고 제작, 기자재, 기술 협력 등으로 수익 구조를 확장하면서 실질적인 수출형 SMR 생태계 주도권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끌고 있는 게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렇게 국내 기업들의 미국 SMR 투자는 단기 수익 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의 영향력 확대와 수출형 산업 생태계 구축이라는 중장기 전략의 일환입니다. 앞으로 향후에 루마니아, 체코, 캐나다, 중동 등으로 SMR 수요가 확산이 될 경우에 한국형 공급망 모델이 국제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주가 상승 요인은 매일 새롭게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강한 매집이 들어오면서 박스권 상단을 찍고 다시 강력한 반등은 당장 내일부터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하루하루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셔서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대로만 접근하시면 됩니다. 당일 주가 등락에 따라 대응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여기 적힌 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 저희는 시장이 좋건 나쁘건 꾸준히 하루에 10% 이상씩 수익 낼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을 무료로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정책적으로 정부가 주가를 부양을 하는 시기에는 10%가 아니라 한 3, 4일만으라도 3에서 한 40%씩 수익 낼수 있는 종목도 많이 나왔고, 앞으로 어떤 게 올릴지 저희한테는 잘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장기간 상승해서 큰 수익을 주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종목도 너무나 좋지만, 단기간 내에 빠르게 상승해서 수익을 주는 종목도 시장에 많이 있는데, 이런 종목도 매수하셔서 더큰 수익을 가져가시라 강조를 드리고요. 그렇다면 이런 종목은 어떻게 매수를 할 수가 있냐? 이거는 오늘 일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은 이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여기 써있는 대로 숫자 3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나 식만 발송해주시면 문자를 발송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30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6월과 7월에 저희가 알려드렸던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19일날 추천드렸던 위메이드 플레이입니다. 오전 8시 반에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문자를 발송해 드렸고요. 매수가는 7,600원 부근에 잡으라고 했고 목표가는 12,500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딱 매수하자마자 전날 하락했던 거를 다 돌려버리면서 그 이후에 딱 4일 만에 무려 64.2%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12,500원까지도 쭉 갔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 그리고 6월 30일 날 추천했던 강원 에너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8시 38분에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매수가는 6,700원, 목표가는 11,000원이었습니다. 매수 하셔야 될 이유는 저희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한번 볼까요? 강원 에너지도 정확하게 눌림목에 딱 매수해서 마찬가지로 4일 만에 63.9%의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그냥 무조건 11,000원 딱올라오면 그냥 매도하는 겁니다. 그 이후에 3만 원에 가든 4만 원에 가든 그 뒤를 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그 금액에 더 욕심내지 말고 그냥 딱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번 달 1일 날 안내해 드렸던 단알입니다. 단알도 8시 21분에 장 시작 전에 문자 발송해 드렸고 매수가 5,800원, 목표가 8,400원이었습니다. 그날 역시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눌림목 매수 아주 잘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걸려서 목표가까지 딱 올라갔고 수익률은 거의 45%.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매수해야 될 금액과 매도해야 될 금액 저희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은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모두 다 합치면 공통점이 있죠. 바로 오르던 말던 무조건 목표가에 닿으면 그냥 무조건 매도였습니다. 주식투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식투자에는 원칙이 정말로 중요하죠. 이 원칙을 세워놨으면 주가가 더 오르던 말던 그 원칙에 맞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듭니다. 솔직히 언제 매수하라 해서 매수하는 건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매도죠. 매도를 해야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 매도 타이밍 잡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데 진짜 매도 했더니 더 올라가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분명히 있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매도 타이밍 놓치고 욕심부리다가 오히려 떨어진 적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이게 맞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기계처럼하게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면은 예약 매수 걸어 놓고, 매도 가격에 또 매도만 딱 걸어놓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그렇게 해서 하루 한 종목씩 10%만 투자를 해보시면은 딱 100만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달 뒤에 내 계좌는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100만원만 투자해서 하루 10%만 수면 보더라도 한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572.75% 100만원 투자로 수익금은 572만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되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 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하는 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 하나하나 말고도 여러분들도 직접 상승할 종목을 고르고 매매해서 수익 낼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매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가는 방법인데, 세력들은 대부분 보면은 장기간 매집을 하다가 딱 타이밍이 되면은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바로 딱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딱 알아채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만 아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골고루 매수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수익만 쌓아갈 수가 있으시겠죠? 이 방법을 여러분들도 쉽게 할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테니까 이거 보고 잘 따라하셔서 이 상승하는 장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hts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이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 있는 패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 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25,000원 전후에서 패트론에 대한 매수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만 천원의 주가가 4만 원까지 올랐었고 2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꽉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4만 원 하던 주가가 8만 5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1파, 2파, 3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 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2만 초원에 매수하셔서 약한 8만 원 정도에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3개월 만에 300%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때가 바로 물 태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시스템 역시 이 부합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부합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BHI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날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 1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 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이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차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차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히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l k 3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DNC에너지도 신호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인대도70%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d s 단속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7 0만 원에서 17만 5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소식을 각각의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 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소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이 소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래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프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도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요 매도하셔야 될이 매도하셔야 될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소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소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IR 정보도 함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 있는 대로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